DMC 덕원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증산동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. 총 84세대, 한 개 동으로 1997년 12월 입주가 시작되어 지금까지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단지입니다. DMC 역에서 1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로 아파트를 주변으로 불광천과 한강공원이 있어 쾌적한 자연환경을 직접 느낄 수 있는 자리입니다. 또한 이마톤 플러스 월드컵 공원 등 접근성이 용이하고 편리한 대중교통 인프라가 접목되어 있어 생활하기에 매우 적절한 위치에 있답니다. 아파트가 준공된 지 꽤 시기가 되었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역세권 자리인 만큼 추후 투자 가치성도 매우 높은 아파트이며 가격에 비해 실거주 만족도가 매우 높은 초역세권 아파트인 만큼 아직도 DMC 아파트 중에서도 그 인기는 여전하다고 볼 수 있답니다. 아파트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언제든지 저희 천지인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